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건강하시죠? 안녕하세요. 누군지 잘 모르시겠죠? 네, 아니에요. 저 SNL 반갑습니다. 네, 조금 빈 곳이 있으니까 좀 다리도 이렇게 해주시고 많아 보여야 되니까 몇 군데 없는데 지금 배우분들이 바깥에서 기다리고 계세요. 인사하려고. 좀 기다리셨죠?
네.
빨리 만나볼까요? 근데 좀 호응이 좀 약한 것 같아요, 여기가. 한번 연습 한번 해볼까요? 네. 연습 잘하실 수 있죠?
네.
그럼 제가 지금부터 신민아입니다. 시작! 자, 이 정도 괜찮아요. 과하지 않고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자, 배우들 모시고 감독님, 그리고 조정석 신민아, 그리고 대표님까지 모셔가지고 영화 이야기도 듣고, 그리고 간단한 이벤트가 있어요. 끝나고 주연 배우 두 분이 부케를 던져서 받아갖고 선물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네. 자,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독님 그리고 배우님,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네. 연습 많이 했습니다. 예, 감독님부터. 예, 제가 영화 한 발만 앞으로, 예, 한 발만 앞으로. 네. 이제 잘 보이죠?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나의사랑나의신부 연출을 맡은 이찬상입니다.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화 재밌게 보시고 집에 돌아가셔서 입소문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조정석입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께 예, 함성 소리 너무 감사하고요. 저 영화, 예, 영화 개봉한 지 이제 5일째 되는데 어제 이어서 이틀째 지금 무대 인사를 돌고 있거든요. 네, 또 우리 또 수원 시민 여러분께서 저희 영화를 또 사랑해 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앞으로도 저희 영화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네. 영화 죄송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저희 영화 따뜻한 영화니까 따뜻한 마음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민아입니다. 네, 이렇게 황금발코 일요일 날 오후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커플끼리 봐도 즐거운 영화지만 동성끼리 봐도 아주 좋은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즐겁게 보시고요. 돌아가실 때 가슴에 따뜻한 어떤 사랑을 느끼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 영화를 제작한 변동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이렇게 주말 저희 영화와 함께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영화는 120만 수원시민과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이벤트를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자리에 앉아계세요. 자리에 앉아계세요. 일어나면은 그 얼굴 다 보여요, 저희한테. 지금. 자, 네, 좀 앞으로 가죠. 네? 자, 힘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진짜 앞으로 오세요. 아, 이거 안 돼요. 나와주세요. 예. 아, 저쪽으로. 아. 예, 앞으로 나와주시겠습니다. 직접 배우분들께 사인이 담겨있는 포스터를 네, 직접 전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대박이죠? 예.
조선성 잘생겼다!
예. 예.
시민아 너무 예뻐요!
자, 직접 악수 한번. 네, 꼭 한번. 와, 예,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방에다 딱 붙여놓고, 예, 결혼을 위해서. 예, 알겠습니다. 자, 재밌게 보시죠. 따뜻한 마음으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페이스북 이런 거 다 아시죠? 또 어딘지 제가 자세하게 말씀 안 드려도 알 것 같죠? 예, 따뜻한 느낌과 예, 아름다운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또 다른 관객들을 만나보기 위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쉽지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